여름철만 되면 빈번히 발생하는 야영장 사고, 곧 휴가철로 많은 사람들이 몰릴 거라 예상되지만 광주 전남 지역 캠핑장의 안전의식은 여전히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취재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캠핑장에서 방문객 다섯 명이 숨지고 두 명이 다치는 참사가 있었습니다. 바로 인천 강화도의 한 캠핑장에서 일어난 사고였는데요. 사고가 발생한 지 일 년이 지난 지금 국민안전처가 지난 사월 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광주 전남 야영장을 일제 조사한 결과 다섯 곳 중 한 곳은 미등록된 야영장으로 나타났습니다.
아홉 개 업체는 영업 중단을 현재 한 상태고요. 두 개 업체는 영업정지 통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열한 개 업체 중에 세 개 업체는 올 유월 말까지 등록을 할 예정이고, 나머지 여덟 개 업체는 지금 현재 농지 전용이라든가 불법 훼손 등으로 인해서 그게 온상이 되어야만이 등록이 가능합니다.
아직도 미등록 야영장이 운영되고 있어 광주 전남 지역 캠핑장의 안전불감증은 여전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었는데요. 이러한 결과에 전라남도청은 등록 법령이 개정돼 미등록 야영장의 비율이 나타날 수밖에 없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야영장업이 등록을 할 수 있는 그런 업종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한 관광사업 일환으로 그 야영장업을 누구나 할 수 있었고요. 어, 법이 개정이 되어서 관광객 이용 시설업으로 추가되어서 등록을 해야만이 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법령이 개정됐습니다.
미등록 야영장은 안전에도 취약했습니다. 등록된 야영장의 경우 초기 소화 설비와 단독 경보형 감지 등까지 설치되어 있지만 미등록 야영장은 흔한 소화기 하나 비치돼 있지 않았는데요. 또한 진입로 협소로 소방차 진입 자체가 불가능한 캠핑장도 있어 화재 등 사고 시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는 상황. 그 결과 방문객들이 안전에 대한 불안감을 호소해 등록돼 있는 다른 야영장들은 더욱 안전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국립공원관리공단에 속해 있는 야영장들은 안전이나 위생의 기준에도 관리를 하고 있었지만 이번에 그 관광진흥법의 야영장 안전 위생 기준에 맞춰서 이 방송시설이라든지 안전에 관련된 대피로 사이트마다 그 소화기 비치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더 신경 써서 더 관리를 하고 있고요.
방문객들을 위한 법안까지 개선돼가고 있지만 일부 미등록 사업자는 등록 시 소요되는 비용 등을 이유로 전환에 소극적인 상황. 이러한 문제를 조금이라도 개선하기 위해 문화체육관광부가 지난달 이십사일 미등록 야영장 근절 대책을 발표했는데요. 이에 따라 전라남도청에서도 칠월부터 집중 단속 및 고발에 힘쓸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처벌 규정이 올해부터 시행이 되었기 때문에 그전에는 이 처벌 규정이 없었습니다. 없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단속을 하더라도 이런 규정을 적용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저희들이 이 규정을 적용을 해서 지금 현재 경고장을 발부하고 있고, 칠월 달부터는 저희들이 주말에 특히 단속을 할 계획입니다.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야영장 사고. 안전하고 행복한 육아를 위해 미등록 야영장에 대한 강력한 조치와 안전 현황에 대한 철저한 관리 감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슈인 뉴스였습니다.